안녕하세요. 오곰한다의 오곰입니다. 오늘은 일본 회사 그 농업법인이고요. 그 스즈나리 그룹이라고 하는 회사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스즈나리 그룹은 젊은 청년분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협동조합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은 오사카하고 이 도쿄의 중간 지점이 시즈오카 현입니다. 그 시즈오카 현내에 제가 자주 가는 곳이 여기 키쿠가와시라고 하는, 여기를 제가 베이스 캠프로 삼고 이 인근에서 농업 관련 일들을 많이 보거든요. 물론 다른 지역도 가긴 하지만은, 근데 여기서 가까운 곳을 수경재배를 하는 곳을 찾다 보니까 이쪽에 이와타에 있는 스즈나리 그룹을 알게 됐어요. 근데 여기에 견학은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사정도 있었지만은 농장을 저희가 견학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오케이를 하진 않거든요. 이쪽에 견학 신청을 하려고 하다가 청창농 사업도 늦어지고 해서 아직 가보지는 못했고요. 벤치마킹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스즈나리를 소개해 드립니다. 여기가 스즈나리 그룹이라고 하는 어, 회사의 홈페이지인데요. 여기 스즈나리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은 젊은 청년분들이 모여가지고 농업법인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위에 있는 글은 제가 요약을 해놨으니까 따로 말씀을 드리고, 주로 하는 게 뭐냐면은 야채 생산하고 과일 이런 거를 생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농작물 판매, 가공품 제조 판매, 그리고 농작업의 위탁, 어, 농작물 가공품의, 가공품 포장 작업을 위탁, 그리고 비료 제조 판매도 하고 있고 농업용 자재 판매, 그 다음에 농업관계 컨설턴트, 그 다음에 또 상기 부대에 관련하는 일체의 사업, 이런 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게 시작이 됐느냐면은 여기 이분이 스즈나리를 만들게 되신 이제 대표분이시거든요. 스토리를 읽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 그 동네 분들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제가 여기를 소개를 해달라고 하니까 거기 키쿠가와에 계신 분이 여기를 잘 아는 곳이라고 해서 어, 이야기를 조금 들은 것도 있거든요. 대학교 이 학년 때 부모님이 계약 출하 농업을 시작을 하셨대요. 근데 그때 야채 농업을 하는 거를 도와줬는데 품질이 굉장히 나쁘게 나왔답니다.
그리고 대학 졸업 일 년 후, 어, 일 년간 농업 연수를 받고 귀농을 했어요. 근데 대학 졸업을 했으니까 일본 나이로 치면은 뭐 한 스물세 살? 뭐 그 정도 되겠죠. 그런데 자기가 농업에 일 년 동안 연수를 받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년 동안 수익이 제대로 난 적이 없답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된 상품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수익이 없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너무 고민을 하다가 컨설턴트한테 어드바이스를 받았대요. 근데 그때 컨설턴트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줬지만은 그때 자기 머리를 때리는 말이, 작물은 네가 키우고 있는 게 아니라 너는 작물이 잘 자라도록 도와만 주면 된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가 얼마나 자만을 했었고 자기한테 집중을 했었지 작물에 집중을 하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그리고 나서는 첫 목표는 맛이 좋은 결과물을 내고 싶다. 맛이 좋은 작물을 만들고 싶다라는 거를 목표로 삼았고요. 그 이후에 성공을 하고 파트너들이 하나둘씩 모였다고 합니다. 그 파트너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한 열두 개의 회사들이 같이 공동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 이십 대, 삼십 대, 많아야 사십 대 정도 젊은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이 그룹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스즈나리 그룹의 홈페이지인데요. 이 스즈나리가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은 처음에 자기가 농업에 들어왔을 때 자기 친구는 기계를 전공을 했다고 해요. 근데 그 기계를 전공한 친구가 야, 나도 농업이나 할까? 라고 해서 그래, 그럼 나하고 같이 하자 라고 해서 들어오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동네의 어르신들이 농촌에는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이 농기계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고장이 나는 거를 그 친구가 기계를 전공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하나씩 두 개씩 수리를 해주셨대요. 그 수리하는 과정에서 아유, 이제 나는 나이도 많고 힘든데 내 땅 저거 니네들 농사 한번 지어볼래? 라고 이제 위탁을 맡기려고 이야기가 됐대요. 그런데 내가 하는 작물은 토마토인데 내가 저 감자를 키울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삼십 년 동안 배웠던, 알고 있던 그런, 어, 거기에 작물을 키우는 거는 내가 어드바이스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그 농작물을 하나하나 하나씩 늘려다 보니까 지금은 그룹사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이 스즈나리 그룹에서 하는 일이 뭐냐면은 스마트 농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농사를 지으면서 기계, 전기, 마케팅, 회계 이런 전공을 했던 분들이 이 회사에 들어와 가지고 하나의 팀이 돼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일본은 전기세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태양광형 식물 공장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뭐 간단하게 말해서 저희들 그냥 하우스 안에다가 엘이디가 빠진 식물 공장을 운영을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현명한 겁니다. 엘이디를 넣는 비용하고 그리고 이제 전기세 이런 거를 계산을 하면은 아직까지는 태양광으로 식물 공장처럼 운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농복협력이라고 돼 있는데 스즈나리 칼리지라는 거를 만들어서, 예, 쉽게 말해서 스즈나리 대학이죠. 이걸 만들어서 젊은 친구들이 들어오면은 여기서 가상의 대학교처럼 농업을 배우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자기네들이 선배님들한테 배웠던 것, 그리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던 노하우 이런 거를 축적을 해가지고 후배들한테 또 후배 양성을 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노지의 야채 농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계약을 해가지고 대신 경작을 해주는 그런 비즈니스까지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스즈나리의 모티브가 이렇게 돼버린 거니까 이런 일을 많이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생산된 것들을 또 포장하는 사업까지 합니다. 포장, 유통까지. 근데 여기에 회사에 아예 그냥 물류 회사가 들어와 버렸어요. 이 농작물에서 나오는 물류를 전담하는 물류 회사까지 들어왔고, 큐알코드를 활용을 해가지고 본인들의 제품이 어디에서 어떻게 생산됐으며 어디에 팔려 나가는 이 날짜를 체계적으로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굉장한 어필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또 어디 가나 빠지지 않죠. 환경이라든지 뭐 에너지 이쪽에 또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 농업인들도요, 앞으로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뭐 폐배지를 지금까지는 폐기물로 취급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작물이 한 작기가 끝나고 나면은 그 작물을 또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폐작물들 이런 것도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어떻게 환경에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고, 어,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 있다든지 에너지를 재생해서 쓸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본인들이 운영을 해오면서 이천팔 년도부터 운영을 했거든요. 이천팔 년부터 오늘 십육 년 동안 본인들이 쌓아왔던 데이터, 그 다음에 그런 기술들, 인재 육성, 어, 또 수지계획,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쭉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로 농업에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컨설팅을 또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젊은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러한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우리 친구들을 만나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농업이라는 게 종합과학실이거든요. 뭐 태양, 땅, 바람, 온도, 비, 물, 미생물, 화학, 그 다음에 농기구도 운전할 줄 아셔야 되고, 또 시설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즘에 스마트팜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거기는 또 건축물로 들어가는 거니까 비닐하우스를 지어 놓는다고 끝이 아니고 유지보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라든지 앞으로 또 보광등이라든지 씨오투, 기계 안에도 돌아가는 기계 장치, 아이오티, 피씨, 전기, 그리고 이제 공통적인 문제가 회계, 그 다음에 인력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장, 판매, 홍보 이런 것들을 각각의 농가에서 하면은 사실 많이 힘들어요. 농업을 전공한 친구들이 들어와도 이거를 혼자서 다 컨트롤하기는 사실 힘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끼리 이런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연구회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이런 스즈나리 그룹 같은 이런 회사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토마토를 키우시는 분하고 엽채류를 키우시는 분하고 작물 자체가 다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작목반이라고 해서 특정의 작물을만 연구하는 연구팀들이 있습니다. 뭐 농가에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무슨 뭐 토마토 작목반, 뭐 장미 작목반, 뭐 파프리카 작목반 이렇게 있는데 다 비슷비슷한 수준이에요. 여기서 더 어떤 거를 연구를 하고 벤치마킹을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토마토를 혼자 키우니까 힘드니까 엽채류 하시는 분하고 다른 작물 하시는 분들이 하루는 토마토 가서 도와주고, 그리고 또 엽채류에 가서 도와주고, 파프리카 가서 도와주고, 이렇게 품앗이처럼 일도 함께 하면 일도 힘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함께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협동조합을 나중에 만들어서 공통적으로 되는 사업들은 저기 스즈나리처럼 협동조합이나 법인 설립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는 것도 사업의 확장성을 키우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장점으로는 업무 분담을 좀 하는 거죠. 이제 기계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각 농장의 기계를 좀 봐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개인 농장하고 또 법인을 만들게 되면 또 지원 사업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료라든지 뭐 농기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한 명이 사는 게 아니라 법인에서 사가지고 다 같이 나눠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투자라든지 이런 것도 좀 절감할 수 있지 않을까. 장점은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은 우리나라에는 이 동업은 가족하고도 하는 게 아니다. 개인의 욕심들이 크다 보니까 동업을 하다 보면은 좀 문제점이 많이 생겨요. 근데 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시스템 구축이거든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나라에서도 법이라는 거를 만들어 놓듯이 그런 일하는 거라든지 보수관계라든지 이런 것도 시스템적으로 딱 만들어 놓고 그 시스템만 잘 따라가면 되거든요. 그런데 내가 좀 부당하다 싶으면은 그 시스템을 무시하려고 합니다. 또 동료이면서도 경쟁의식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그 경쟁의식을 느끼지 말고 동료의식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단점을 보완을 하면 먼저 두 명, 세 명 이 정도만 모여서 운영을 하다 보면은 좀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사람이라는 거는 아는 것만큼 보인다고 자기가 아는 것만큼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아니면 혼자 공부를 하려면은 농사 지으랴 공부하랴 이러면은 정말 많은 에너지가 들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좀 분담을 해가지고 좋은 팀이 나온다면은 저런 스즈나리 같은 이런 그룹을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어, 젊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스마트팜 교육생들, 거기 기수들 분들끼리나 선후배 분들끼리 마음이 좀 맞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요런 거에 대해서도 의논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저기도 트러블이 있겠죠. 뭐 트러블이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경쟁의식보다는 동료의식으로서 동료의식을 가지고 함께 발전하는 그런 청창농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